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현대중공업의 일 일차 마감 데이터와 또 대신밸런스 제십 호 스팩의 마감 데이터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보니까요, 공동대표 주관사인 미래에셋하고 한국투자증권이 배정 물량이 늘어났더라고요. 즉, 우리 사주 미달이 발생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그렇다면 사실 요렇게 두 개 증권사의 배정 주식수만 늘어날 리가 없어요. 다른 증권사도 비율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 이 두 개 증권사를 제외한 다른 증권사들은 반영되지 않은 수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봤습니다. 제가 계산을 한 거라 내일 정확히 반영되는 수치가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내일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우리 사주 미달은 총 십칠만 천세 주가 발생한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사실 미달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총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주식수가 삼백육십만 주였거든요. 그래서 청약률을 계산하면 구십오 점 이오 퍼센트예요. 카카오뱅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다음으로 높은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미달이 발생했다고 너무 걱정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에 직원 수가 많은데 연차별로 배정되는 주식수가 다 다를 것이기 때문에요. 누군가는 이 금액을 조금 부담스럽다고 느끼고 청약을 포기했거나 일부 수량만 청약을 했거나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충분히. 각자 처한 상황이 다 다를 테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데이터들은요, 우리 사주 미달분을 제 나름대로 계산을 해서 미리 반영한 배정 주식수를 기준으로 작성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되는 경쟁률이나 또 다른 유튜버 분들이 보여주는 경쟁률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일 일차 데이터를 보시면 오늘 디비금융투자하고 신영증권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우셨죠. 청약 건수를 공개하지 않더라고요. 그나마 그래도 신영증권은 예상 균등 배정 주식수라도 보여주는데 디비금융투자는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꽁꽁. 아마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지 않은 거겠죠? 네, 아무튼 청약 건수는 각 증권사별로 이렇게 집계가 됐고요. 균등은 일 일차 기준으로 하나금융투자, 디비금융투자, 신영증권 이렇게 삼 파전인 상황이에요. 하나금융투자의 청약 건수가 왜 이렇게 얼마 안 되지? 조금 의외이기는 한데요. 아마 내일이 되면 하나금융투자의 청약 건수가 엄청 빠르게 증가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균등은 확실히 신영증권이 가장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 일차 청약 건수를 대형 아이피오들의 성적과 한번 비교해서 보면요. 디비와 신영을 제외한 수치가 이미 오십팔만 건 이상이 되거든요.
어, 신영은 그래도 예상 균등 배정 주식수를 열여섯 주라고 공개했으니까 역산을 해서 계산해보면 청약 건수가 약 이천칠백칠십오 건 정도가 예상되기는 합니다. 아무튼 최소 오십팔만 건 이상이라는 거, 그렇다면 일진 하이솔루스보다도 훨씬 좋은 성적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네, 넘어가서 비례 경쟁률을 보시면요. 여기도 신영증권이 가장 유리한 상황입니다. 비례 경쟁률은 신영이나 디비, 대신의 경우에 배정 주식수가 워낙에 적어서 내일은 경쟁률이 굉장히 빠르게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요것도 계속 체크해 보시고 청약을 결정하시는 게 좋겠죠? 내일 시간대별로 경쟁률은 제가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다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일 일차에 들어온 증거금 오 점 육 조 정도가 되고요. 그렇다면 에스디바이오센서 이후에 일 일차 청약 증거금은 가장 높은 수준이 됩니다. 최근에 인기 공모주들 보면 또 일 일차 증거금 대비해서 이 일차에 열 배 정도 증거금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일진 하이솔루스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무래도 이 큰 자금들은 이 일차의 경쟁률을 보고 청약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그래서 현대중공업도 열 배 정도를 생각한다면 내일 한 오십 조에서 오십오 조 정도의 증거금 유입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오십 조 기준 비례 경쟁률을 계산하면 칠백사십 점 칠사 대 일, 오십오 조 기준의 비례 경쟁률은 팔백십사 점 팔일 대 일이 됩니다. 물론 또 증권사별로 다 다를 테지만요. 아, 그리고 비례 배정 물량도요. 제가 우리 사주 미달분 계산한 수치를 이미 적용을 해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비례 경쟁률 팔백 대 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요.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증거금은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제가 오사육입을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요 경쟁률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이천만 원 초반대 정도라면 충분히 한 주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경쟁률은요, 내일 시간대별로 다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주 미달분 정확히 반영된 수치도 다시 체크해드리고요. 네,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하나금융투자의 청약 건수와 경쟁률이 빠르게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요. 저라면 디비와 신영이 다른 증권사와의 경쟁률 차이가 아주 크지 않다면 비교적 서버가 좀 안정적인 증권사에 청약을 할 것 같은데요. 경쟁률 격차가 예상 밖으로 너무 크다면 고민을 조금 해봐야겠지만요. 내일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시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요. 대신밸런스 제십 호 스펙의 마감 상황 간단히 또 살펴볼게요. 자, 청약 건수는 많이 접수됐어요. 구만 팔천백사십오 건. 그래서 균등 배정 수량은 여섯 주에서 일곱 주가 되겠고요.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은 일곱 주를 받으실 수 있겠네요.
그런데 경쟁률은 생각보다 높지 않았죠. 비례 경쟁률 사백십오 점 일사 대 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균등만 참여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현대중공업의 비례자금은 다 투입을 하시고 남는 금액만 청약을 하셨거나 균등만 참여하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스팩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청약 건수는 사실 삼성 머스트 스팩 오 호보다도 많이 들어왔어요. 최고치입니다. 그런데 유입된 증거금은 보시면 가장 낮은 수준이죠. 왜 그럴까? 우선 상장일이 구월 십칠일로 변경이 되면서 현대중공업하고 상장일이 겹치게 됐어요. 자금이 현대중공업 쪽으로 쏠릴 것 같다는 판단을 많이들 하셨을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스팩주들이 부진한 흐름을 보여서 이제 스팩주는 조금 끝물이다, 따상, 따상상 이런 기대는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오늘 이 균등만 대신 스팩에 청약을 하신 분들은 수수료 값도 안 나오면 어쩌나 걱정을 하시는데요. 그래도 상장일의 성과는 아직은 모릅니다. 현대중공업이 안정적으로 막 따상을 기록할 만한 그런 종목은 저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전통적인 경기 민감주고 또 성장성이 엄청난 섹터가 아닌 조선주고, 그래서 상장일에 생각보다 현대중공업으로 가지 않은 일부 자금들이 오히려 또 스팩에 붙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결과도 그런 쪽으로 또 흘러갈 수 있으니까요. 청약을 하신 분들은 그래도 따 정도는 기록을 해주겠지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네요. 네, 이제 비례배정 수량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대부분 다들 아시겠죠? 대신 스팩도 오사육입 원칙적으로 적용한다고 하고요. 요즘에 오사육입 적용한다는 종목들 결과를 보면 영 점 오대의 소수점도 한 주를 올려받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 점 오 후반대라면 한 주를 받을 확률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본인이 청약한 수량을 비례 경쟁률로 나누면 예상 배정 주식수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억 기준으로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청약한 수량 나누기 비례 경쟁률 해서 직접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현대중공업의 경쟁률 체크하랴, 또 대신 스팩 마감 앞두고 청약을 도대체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랴, 정신적인 에너지 알게 모르게 많이들 쓰셨을 것 같아요. 남은 시간은 머리 좀 푹 쉬게 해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